オールアバウト日本ショッピング。
안녕하세요, 향입니다. 오늘은 All About Japan Shopping 세 번째 영상을 준비했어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일본 구매 대행을 하면서 많이 배우고 터득한 일본 쇼핑에 대한 모든 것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그럼 쇼핑 팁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쇼핑 루트에 대해서 개인적인 추천을 먼저 하자면요. 드럭스토어를 먼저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백화점을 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키호테 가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드려요. 그 이유를 이야기를 하자면 드럭스토어를 한 몇 군데 가시겠죠? 그러면서 이제 가격 비교를 해서 한 군데서 딱 이렇게 몰아서 사서 면세 혜택을 받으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백화점도 이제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공항에는 이제 종류도 몇 개 없고 하니까 백화점에서 편하게 구경하시면서 샘플도 받으면서 그 면세 혜택을 받고, 마지막으로 돈키호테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영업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쉬매쉬매 이렇게 구매, 쇼핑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일본 쇼핑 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드럭스토어. 드럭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 같은 경우엔 많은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요. 근데 약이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이제 원하시는 제품 중에 가장 비싼 제품 있잖아요. 그걸 위주로 가격 비교를 하셔서 거기서 이제 제일 저렴한 곳으로 가서 한 번에 몰아서 사서 면세 혜택을 받는 거를 추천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쇼핑 아이템으로 드럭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저는 리필 제품을 추천을 해요. 리필이 보통 드럭스토어 가시면 많이 사시는 게 휴족 시간, 이거 뭐죠? 퍼펙트 힙 많이 사시는데 그거 말고도 샴푸나 클렌징 오일, 클렌징 워터, 바디워시 등 정말 리필 제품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일본은. 그런 거 같은 거 리필 꼭 체크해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할 쇼핑 팁은 백화점이에요. 저번 후쿠오카 공항 면세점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백화점에서 꼭 면세 받으셔서 화장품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백화점에서 면세 혜택 받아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하는 게 종류도 훨씬 다양하지만 그 면세 혜택을 받으면서 샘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게 좀 쏠쏠하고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요. 아까 드럭스토어처럼 쇼핑 할 만한 그런 추천템을 이야기를 하자면 명품 브랜드의 손수건과 스타킹을 추천을 해요. 일단 스타킹 질이 사실 한국보다도 좀 더 좋은 점도 있고 브랜드 그런 것도 있고 또 한국에는 없는 브랜드, 고가 브랜드의 손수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하시거든요. 근데 요거는 또 면세 금액이 화장품이랑 다르게 10만 원이 넘어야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부분 미리 체크하시고 혼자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같이 모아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곳은 바로 돈키호테인데요. 돈키호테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영업하는 곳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가셔서 쇼핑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후쿠오카 같은 경우에는 한국 직원이 한 2명에서 3명 정도는 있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원체 한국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의사소통하는 데에는 부담 없이 가셔서 편하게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 쇼핑 추천템을 이야기를 하자면 개인적으로 헬스, 다이어트 그런 관련된 아이템들을 추천을 해요. 뭐냐면 저희 블로그에서 되게 인기 많은 건데요. 쳇바퀴 운동기구라던가 다이어트 복대 같은 게 로프트나 도큐한즈에는 조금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그런 관련된 제품들이. 근데 가격이 돈키호테보다 더 비싸더라고요. 돈키호테는 그 로프트나 도큐한즈보다는 종류가 조금 몇 개 없지만 가격 부분에서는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돈키호테에서 구매하시는 걸 더 추천을 하고요. 또 그런 운동기구 말고도 왜 한국에서 인기 많은 그 잘 때 신고 자는 압박 스타킹 있잖아요. 그 드럭스토어에 그 정도는 있는데 그 이상 잘 때 입는 스포츠 브라라던가 팬티 같은 그런 관련된 제품은 돈키호테가 훨씬 더 종류도 다양하고 가격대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좀 그런 다양한 아이템들 체크하면서 쇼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드럭스토어, 백화점, 돈키호테 이렇게 대표적인 세 곳에 대한 쇼핑 팁과 추천템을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많은 분들께 꼭 도움이 됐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구매 대행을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사실 이건 영업 비밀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꼭 도움이 됐을 거라고 믿고요. 이 외에도 저희 블로그 하나하나에 오시면 다양한 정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셔서 많이 구경하시고 많이 소통했으면 좋겠고요. 하나하나가 당신의 아름다움을 응원합니다. 안녕!